김지연의 중독전쟁 오늘도 시작합니다. 지난 시간 우리가 아이들의 렘선이 깔려가는 그 중요한 시기에 어떠한 노력도 없이 도파민을 get하는 게 아니라 충분히 즐겁고 보람되고 영적으로도 성장하지만 중독되지 않는 것들에 대해서 소개해드렸습니다. 아이들은요, 무엇을 하지 말라는 교육으로 마무리되지 않습니다. 무엇을 해야 되는지 할 수 있는지를 마저 채워줘야 교육이 완성되는 거죠. 3세 전후의 아이들, 3세가 되지 않은 아이들도 할 수 있는 게 있는데요. 그게 바로 그렇습니다. 찬양하기, 동요 부르기입니다. 돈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힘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거듭나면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믿음으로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이런 찬양을 아무 생각 없이 처음에는 부르지만요, 시간이 지남에 따라 아이들의 심령에 새겨지고 좋은 열매를 맺게 됩니다. 그래서 찬양 부르기, 동요 부르기 참 좋습니다. 리듬 악기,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이 집에 있는 리듬 악기 또는 할 수만 있다면 멜로디 악기를 해도 되겠죠. 간단한 탬버린이나 북부터 시작하시는 것도 좋고요. 아이들이 탬버린을 왜 치나요 하시는 분도 계십니다. 아이들이 탬버린 줘도 안 치는 애들이 있거든요. 치게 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엄마 아빠가 즐겁게 치시면 됩니다. 두 분이 즐겁게 치면서 놀잖아요. 이건 즐거운 거구나. 그렇습니다. 도파민 배선을 해보는 겁니다. 아이들이 나도 쳐볼래요. 그림책 같이 보기, 이런 것들이 좋습니다. 아이들이 같이 책을 보면서요, 엄마와 대화하고 읽어주기도 하고, 경험을 나누기도 할 수 있습니다. 우리도 이런 데 가봤지 하면서요. 그래서 많은 소통의 장이 되면서, 특히 책을 본다고 하는 것은 MRI 나오기 전에도 이미 규명이 됐지만 뇌의 발달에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중독으로 완전히 망가진 뇌파를 바르게 교정하는데 정말 도움되는 게 그림책 보기, 글자책 보기입니다. 그림을 맞추며 이름을 말하는 것, 이런 것들을 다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간단한 동작 따라하기입니다. 즉 노래를 하면서 간단한 동작을 따라하거나 율동이라고 하죠. 그런 것도 또 굉장히 좋은 언어, 음악, 신체놀이까지 할 수 있는 것들입니다. 그때 따라하는 노래가 찬양이라면 또 영적인 활동이 될 수도 있겠죠. 그 이외에 색깔 맞추기 게임, 색깔 주사위를 던져서 같은 색 블록마다 이제 카드를 찾는 게임, 또 동물 찾기, 숨바꼭질 게임, 이런 게 전부 다 아이들이 할 수 있는 게임이죠. 컴퓨터 게임이 아닙니다. 약간의 노력이나 관계성이 요구되는 거기 때문에 정말로 즐겁고 신나는데요. 중독적이지 않은 것들입니다. 또 여러분들 잘 아시죠? 단기 기억놀이. 카드 두 장만 가지고도 같은 그림 찾기, 뒤집기 놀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요, 우리가 마음만 먹으면요, 아이들과 할 수 있는 게 굉장히 많고 많은 돈이 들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아이들과 그런 시간을 내줄 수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주의할 점은요, 어쨌든 여러분들이 어떤 활동을 하던 간에 이 3세 전후의 아이들은 삼킬 수가 있습니다. 예, 이게 별로 고민 없이. 그래서 삼켜질 만한 것들은 쓰지 않는 게 좋고요. 함께 그 자리에 있으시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너무 긴 시간을 요구하는 것보다는 짧게 시작하더라도 점점점 시간이 늘어날 수 있는 것들을 선택하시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요, 여러분, 성과보다는 과정 자체를 아이가 생각하고 사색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예. 예, 그리고 이제 이런 보드 경기를 하다 보면요, 나보다 우리 또리가 터널을 더 빨리 통과했네. 이 얘기는 독이 될 수도 있고 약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예, 칭찬을 하는 방식도 살짝 바꿔보시는 게 좋습니다. 와, 우리 또리가 이 긴 터널을 통과하는 걸 보니 엄마는 굉장히 기분이 좋은 걸? 그래서 나의 기분과 느낌을 그냥 얘기해 주는 게 좋습니다. 그 아이를 규정하는 것보다. 너는 터널을 통과할 수 있는 인내심이 있는 아이야 라고 인내심이 있는 아이로 규정을 하면 터널을 통과하지 못하면 난 인내심이 없는 아이가 되는 건가 라는 반동적 불안이 생길 수가 있어요. 자, 이 부분은 사실 좀 깊은 얘기가 되는데 아이들에게 부담 없이 그러나 칭찬 자체로만 받아들이고 끝낼 수 있는 것들은 그 아이가 한 결과나 과정에 대해서 나의 생각을 가볍게 아이화법으로 얘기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내가 생각하기에는 너는 인내심이 있어, 이런 칭찬보다는요, 너가 터널을 다 통과하는 모습을 보니 엄마는 굉장히 힘이 나는 걸, 이런 것들이 아이들에게 건강한 도파민의 배선을 만들어갈 때 도움이 된다는 것도 알려드립니다. 제가 기독교 상담학 박사과정을 마칠 때 가장 크게 깨달은 게 있습니다. 내담자와 우리가 하는 모든 대화는 그 자체가 상담적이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대화는 상담적입니다. 하나님도 카운셀러, 상담자라고 말씀하고 계시잖아요. 우리의 이런 모든 놀이도 그 자체가 또한 상담적인 기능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아이들과 굳이 다른 상담을 하지 않더라도 이러한 충분히 보람되고 즐겁지만 중독적이지 않은 과정들을 자꾸 공유하시면 아이들은 긴 상담이 필요 없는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리고 건강한 아이로 크게 될 것입니다. 자, 중독 없는 그날까지 김지연의 중독전쟁은 계속됩니다. 파이팅!
이 프로그램은 여러분의 미디어 선교 후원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선교는 사명, 후원은 동역. 당신도 복음을 전할 수 있습니다. 선교 후원 02-6333-1003번.